말씀의 제목이 삶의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 즉 무엇이 더 중요하냐, 이것을 묻는 것이죠. 중국의 고전에 대학이란 책이 있는데 그 일 장을 우경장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우경이란 것은 오른쪽에 있는 경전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문장이 대학지도 제명명덕 제신민 제지어지선. 대학이란 도가 뭐냐? 지극히 밝은 덕을 밝히는 데 있고 백성과 친함이 있고 지극한 선에 머무름에 있느니라. 제친민을 제신민으로 읽어서 백성을 새롭게 한다라고도 이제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이 지지 이후에 유정하고 정 이후에 능정하며 정 이후에 능안하고 안 이후에 능여하고 여 이후에 능덕이라 되어 있습니다. 지지 이후에 알고 난 다음에 정함이 있고 무엇을 정하고 정 이후에 능정, 능이 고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정 이후에 능안하고 고요한 뒤에 평안할 수 있고 평안한 뒤에 능여, 깊이 생각할 수 있고 여 이후에 능덕, 깊이 생각한 이후에 능히 얻을 것이 있다. 그 다음 문장에 물려본 말하고 사유종시하니 지소선으면 접근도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어떤 그 물, 그 물건에는 본질적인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끝에 지엽적인 것이 있고 일에는 시작과 마침이 있는데 지소선으면 접근도이다. 먼저하고 나중할 바를 아니면 마땅히 도에 가까워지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 문장이 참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유학에서 도라고 하면 태극이 양의를 낳고 양의가 사상을 낳고 사상이 팔괘를 낳고 그렇게 가야 되는데 간단하게 도가 뭐냐? 먼저 하고 나중 할 바를 알면 그것이 바로 도다 이렇게 정해놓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화를 드셨는데 잔치 비유가 있지요. 주인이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종을 보내서 이제 데리고 오라 하니까 전에는 온다고 약속했던 사람들이 핑계를 대지요. 나는 밭을 샀어요. 그러니까 나가봐야 됩니다. 나는 소 열 마리 샀는데 시험해봐야 되겠어요. 나는 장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밭이 어디 갑니까? 소 열 마리 안 보고 그냥 사, 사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렇죠? 장가 들었다고 해서 잠깐 잔치 갔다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대노해가지고 아, 거리로 나가서 장애인들 데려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종이 가서 데려왔는데요, 아직 자리가 많이 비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강건하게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이야기가 주는 비유가 뭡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장가들고 밭 사고 소 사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잔치에, 천국 잔치에 응하는 것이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예수 믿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것을 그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듣는 가운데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알고 그 선우를 분명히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을 불러서 <clears throat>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모리아 땅, 예, 모리아 산, 모리아란 말 자체가 하나님을 우러러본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거기서 번제로 드리라. 소제, 곡물 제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번제가 있는데 오 대 제사 중에서 번제는 가장 어려운 제사죠. 심장을 찔러서 피를 다 쏟아내고 살을 다 발라내고 대구 포 떠듯이 그리고 불태워 드린 게 번제입니다. 그것도 아들을 그렇게 번제로 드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거부하시는 분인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엄청난 제사를 명령하신 거예요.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때 아브라함은 어떤 때이냐? 인생에서 가장 평안한 때입니다. 가장 행복한 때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 앞장이 이십일 장인데 이십이 절에서 사 절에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자, 아비멜렉과 군대장관 비골이 찾아왔어요. 자, 그 나라의 왕 아비멜렉 그리고 국방부 장관 비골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 그런즉 너는 맹세하라. 내 자손들에게 해치지 않기로, 자손들을 해코지하지 않기로, 즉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 자손들이 화를 입지 않도록 네가 맹세하라. 이렇게 지금 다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좋다, 내가 맹세하겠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모든 갈등 관계 끝이 났죠. 이제 편안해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어떤 정치 권력과 아브라함이 싸우거나 다툴 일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삭이 건강하게 태어나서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이때 이삭의 나이가 최소한 열다섯 살 정도로 짐작됩니다. 어떤 사람은 막 서른아홉 살로 풀어놨는데 그 성경을 잘못 계산한 겁니다. 열다섯 살 정도로 보시면 정확합니다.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고 가장 편한 때가 바로 이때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어려운 요구를 하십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무엇을 묻고 계십니까? 우선순위가 뭐냐? 나와의 관계이냐 아들의 생명이냐, 그것을 지금 묻고 계십니다. 무엇이 더 중요하냐? 삶의 우선순위를 묻고 계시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말씀했습니다. 읽어보세요. 시작. 네. 이단 사이비들이 이 구절을 가지고 협박을 해서 그 사람을 가정에서부터 분리시켜버려요. 왜? 그래야 자기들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 된다. 부모도 미워하고 처자, 형제, 자매 다 미워해, 미워해야 진짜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미워하다는 말이 헬라어 미시오란 단어를 번역한 거예요. 그 원뜻은 뭐냐? 덜 사랑하다, 덜 사랑하다. 그러니까 다시 읽어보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덜 사랑하지 아니하면, 누구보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덜 사랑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삶의 우선순위를, 사랑의 우선순위를 말씀하는 것이지요. 자, 마태복음 팔 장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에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 어떤 제자인지 모르지만 한 제자가 와서 예수님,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빨리 가서 장사를 지내야 됩니다. 그럼 예수님이 빨리 갔다 오라 하면 되는데 가지 말아라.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아주 냉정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당연하고 또 장례를 치는 것이 당연한데 예수님은 못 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 구절을 해석할 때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육신의 육적으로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 이렇게 보통 해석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차적인 해석이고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그 당시의 삶의 자리, 그 당시의 삶의 정황으로 돌아가면 유대인들의 장사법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장사를 며칠 동안 하느냐? 하루 만에 끝내버립니다. 하루 만에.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린데 그날 장사를 했죠. 물론 예수님은 나무에 달린 자가 저주받았다 해서 장사를 끝냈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하루 만에 장례를 끝냅니다. 그 장례라는 게 간단해서 그냥 예, 그 가족 무덤, 예, 굴이나 토굴, 거기다 그냥 시신을 던져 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장사 끝입니다. 왜냐하면 밖에 오래 두면 또 안 되니까 하루 만에 장사 끝납니다. 그럼 이 제자가 지금 예수님 따라다니는데 버스나 무슨 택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걸어서 가려면 가면 이미 장사 끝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 동안을 애도 기간을 가집니다. 장사는 하루 만에 끝났지만 시신을 그 굴 속에 집어넣고 끝났지만 이 애도 기간을 쉬바라고 부릅니다. 쉬바라고 부르는데 일주일 동안 애도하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어떻게 하느냐? 모든 공적인 행사에 가족들은 참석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회당에도 안 가고 예배도 안 가고 심지어 명절이 되어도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한 달 동안.
그리고 나서 이제 정확하게 일 년이 된 날, 무덤에 시신을 넣고 지난 일 년이 된 날, 이날을 오셀기움이라고 하는데, 아, 이때가 가장 중요한 장례예요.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다시 그 무덤에 가서, 무덤에 가서, 네, 그 이제 그 유골함을 가지고 가서 시신 뼈를 담습니다. 그리고 뼈를 이제 거다가 이제 그냥 유골함을 놓고 와요. 그러면 그게 장례 끝이에요. 그래서 장례 시신은 하루 만에 처리되지만 진짜 장례는 일 년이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일 년이 그 딱 그 마지막 이제 장례를 치르고 나면은 그게 두 번째 장사인데, 나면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가는데, 그때는 축제, 왜 율법의 의무를 다 행했다, 벗어났다. 오셀리기움, 바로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가 예수님께 아버지를 장사에 허락하옵소서, 이 말은 우리처럼 뭐 삼 박 사 일 장례가, 이 박 삼 일 장례가 아니고 일 년 동안의 기간을 달라는 거예요. 두 번째 장례까지 마치게 해달라. 왜? 유대인들은 이 두 번째 장례를 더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일 년 동안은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집에. 예수님께 못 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도 무엇을 말한 것입니까? 우선순위가 중요하다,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선순위를 택해야 돼요. 아브라함, 이삭의 생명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따를 것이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중요시할 것이냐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항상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참된 신앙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살아가면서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과의 관계에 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같이 읽습니다. 순종이 중요하다. 네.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 일러준 주신 곳으로 가더니. 자, 삼 절에 보니까 아침 일찍이 바로 순종해서 출발했습니다. 사라에게 의논하지 않았죠. 왜 의논 안 했습니까? 그러면 의논하면 사라가, 아, 그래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께 받으려야죠. 내가 이삭 붙들 테니까 당신이 묶어요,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죠. 사라는 기절할 겁니다. 난리 날 거예요. 그래서 의논하지 않고 떠났습니다. 떠나가지고 구절에 가서 그 산에 이르러 가지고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이삭을 결박해서 제단 나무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이삭을 잡으려고 합니다. 자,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들고 합당하고 또 내게 유익이 있을 때는 순종이 쉬운데, 내 마음에 안 맞고 손해가 오고 내게 어떤 지장이 있고 생명의 위협이 오면 순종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믿음의 조상은 순종함으로 자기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순종도 훈련입니다. 훈련. 저는 가끔 그, 그런 프로를 보는데 개는 훌륭하다, 우리 집 개가 달라졌어요 보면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웁니다. 배웁니다. 그 며칠 전에 그걸 보았는데 어떤 끼라는 개가 하나 있더라고요. 개가 있는데 그 개가 이제 싸나워요. 예. 뭐 주인 외에는 누구도 집에 오는 것을 원하, 저기 허락하지 않고 막 난리가 납니다. 나고 거리에 나가면 아무 사람이나 짐승이 다 공격 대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것을 이제 설훈련사라고 우리가 이제 별명을 개통령이라고 그러는데 개통령, <laughs> 개통령이 딱 보더라고요. 어떤 폭군 개도 그 사람 앞에 가면 순하게 다 이게 훈련되어집니다. 그래 개통령인데 그분이 이제 딱 보고 있고 이경규 씨하고 여자 두 분이 같이 가서 먼저 가서 이제 개를 만나는데 와, 난리가 났어요. 막 접근이 불가합니다. 아예 입마개 딱 씌우고 이제 주인이 목줄 잡고 있어야 돼요. 그걸 이제 그 개통령이 보더니 이제 직접 갑디다. 가더니 이제 어, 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인을 붙잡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개의 문제는 사실 주인의 문제예요. 주인의 문제. 그 훈련사가 제일 먼저 묻더라고요. 개를 언제 데려왔습니까? 그러니까 생후 사 주에 데려왔다. 그러니까 훈련사가 너무 일찍 데려왔다. 어미로부터 너무 일찍 떼놨다는 거예요. 최소한 사 개월 이상 있어야 돼, 있다가 떨어져야 되는데 너무 일찍 떼나가 얘가 병이 드는 거예요. 즉 사람으로 말하면 애착 관계가 형성되지 않아서 얘가 지금 정상적인 정서 발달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이제 데려다 놓고 이 주인이 이제 싱글이니까 일을 나가 직장 가잖아요. 그럼 아침에 나가면서 항아리에다 밥을 잔뜩 쏘아놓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에, 직장에, 직장에 이제 퇴근하고 저녁도 먹고 술도 마시고 들어오면 밤늦게 들어오니까 걔는 하루 종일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미한테서 일찍 떨어진 그런 것에다가 그 다음에 또 주인이 또 늦게 오고 하니까 하루 종일 심심하니까 얘가 물어 뜯기 시작해요. 보이는 모든 것을 다 물어 뜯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니까. 자기 개, 개 밥그릇도 막 밀고 다니고 뒤집어 엎고 막 그래요. 주인이 오면 이제 주인 옆에 붙어 있는데 문제는 뭐냐? 주인의 사랑을 뺏기지 않으려고, 독차지하려고 누구도 그 집에 접근한 것을 원하지 않아요. 주인을, 주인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산책을 나가도 마찬가지죠. 모든 게 다 공격 대상이 되고 전혀 사회성이 길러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훈련사가 얘기하는데 하루에 두 번씩 산책을 시켜야 된다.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개를 산책을 시키고 저녁에도 약속 잡으면 안 된다. 왜?
정말 개를 기를 사람은 개가 기다려, 하루 종일 주인을 기다리는데 빨리 와야지. 술 마시고 그러면 안 된다. 일찍 와서 개하고 같이 밥을 먹고 산책을 시켜야 된다. 그래야 개를 기를 수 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산책 훈련을 하는데 평소에는 산책이 아니라 막 주인이 개한테 끌려다니고 너무 힘든 거예요. 막 아무나 뛰어다니고 막 공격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훈련을 시키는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목줄을 잡고 이제 그 입마개를 갑니다. 가다가 이제 딱 그 훈련사가 서요. 서면 개는 이제 서는데 자기 가던 방향으로 계속 가려고 애를 씁니다. 뒤도 안 돌아봐요. 뒤에 관심이 없습니다. 주인에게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 상태에서 앉아서 기다립니다. 개가 관심을 가지고 돌아볼 때까지 기다려, 억지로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개가 스스로 지쳐서 돌아볼 때까지 그대로 안추를 잡고 기다리고 앉는 거예요. 어떤 때는 삼십 분도 그렇게 앉아있다는 거예요. 그래 이제 나중에 개가 이제 돌아보고 관심을, 그때서 뒤에 관심을 가지고 주인이 뒤에 있자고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주인이 일어나가지고 몸의 방향을 바꿔요. 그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간다 사인을 줍니다. 그래도 개는 안 움직여요. 가만히 있습니다. 그렇게 또 한참을 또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개가 이제 방향을 돌려서 움직이면 그때 이제 주인이 갑니다. 그 훈련을 계속 하는 거예요. 훈련을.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되느냐. 가다가 주인이 딱 서면 개도 서고, 그리고 주인을 딱 돌아보고 주인이 몸을 돌리면 같이 돌아서서 주인한테 따라온 거예요. 진짜 산책이 된 겁니다. 옛날에 막 개한테 끌려다니느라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정말 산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훈련시키는 걸 보고 우리 집 개가 달라졌어요. 보면서 개는 훌륭하다 보면서 참 저런 짐승도 어떤 뭡니까? 그 정이 참 필요하고 위로와 격려와 사랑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훈련이 필요하다. 그것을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신앙은 뭐냐? 신앙은 훈련입니다. 특별히 순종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에 이렇게 말씀했죠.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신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님은 그리스도 아들이지만 받으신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웠다. 그래서 온전하게 되셨다. 여러분, 순종도 배우는 것입니다. 순종도 훈련되어지는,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작은 순종부터 계속해서 훈련되어서 나중에 큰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도 훈련이다. 그렇게 해서 순종이 무엇을 낳느냐? 기적을 낳죠. 여리고 성 무너지는 것, 순종으로 난 기적 아닙니까? 돌아라 무너질 것이다. 홍해바다 걷는 것, 손을 내어 밀어라 갈라질 것이다. 그 다음에 또 요단강 걷는 것, 언약궤 제사장들의 발이 들어가면 갈라질 것이다. 불뱀에 물려 죽어갈 때 놋뱀 보면 살 것이다. 말이 안 되지만 순종하면 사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순종은 기적을 낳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계시는데 열 명의 나병 환자 찾아왔어요. 주님께서 즉시 안 고쳐주시고 가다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다가 보니까 나은 걸 발견했어요. 어? 나았네. 그래가지고 그 중에 한 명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고맙다고 인사했어요. 주님께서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돌아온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었잖아요. 네. 순종해서 가, 가, 그대로 가니까 나은 것을 길에서 발견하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의 우선순위가 중요한데, 첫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그 관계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에 안 들고 나에게 손해가 오고 내 생명에 위협이 와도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같이 읽습니다. 모범이 중요하다. <clears throat> 그런 말이 있죠. 나는 바람풍해도 너는 바람풍, 바람풍해라. 안 됩니다. 왜? 자기는 바람풍을 하니까 듣는 사람이 그렇게 안 되지요. 안 됩니다. 어미개가 걸으면서 똑바로 걸어 그러면 <clears throat> 새끼가 똑바로 걷겠습니까? <laughs> 그렇게 안 되죠. 본래 개는 옆으로 걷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안 되는 것을 남에게 강요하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인데 제가 이제 그 책을 재미있게 봤어요. 그녀들의 비행기 타는 법이라는 책인데 스튜어디스 세 명이 이제 공동으로 쓴 책인데 굉장히 재미있어요. 몇 번 읽어도 어떤 데 읽어도 또 계속 재미있어요. 왜냐? 그녀들이 스튜어디스가 되는 과정에 관한 생생한 기록과 일을 하면서 느낀 그런 것들 다 생생하게 써놨어요. 예, 그래서 이제 보면 재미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면접을 통과하고 나서 스튜어디스가 되는 합숙 훈련을 받는데 삼 개월간 이게 바로 지옥 훈련이에요. 특별히 이제 그 아랫지방 사람들은 사투리를 완전히 고치고 진짜 정말 때를 빼고 광을 내는 과정이에요. 인간을 사람을 개조시켜버려요. 삼 개월 동안에. 선배 교관들이 나와서 무섭게 훈련하는데 삼 개월이 지나고 나면은 옛날에 촌티는 다 사라지고 세련된 스튜어디스가 되고 표준말을 다 구사할 수가 있다. 특별히 이제 사투리도 완전히 완벽하게 고정, 교정을 시켜낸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삼 개월 만에 훈련으로. 전에 이제 그 차 마시러 갔는데 처제들하고 어, 커피 얘기하다 제가 이제 그랬어요. 나는 블랙이 싫어 그랬어요. 블랙이 싫어. 그랬더니 처제들이 블랙이가 뭔지 서로 의논을 하더라고. 블랙이가 뭐냐 막 그러고. 나는 이제 블랙, 아메리카노가, 아메리카노가 싫다네. 나는 블랙이 싫어 했는데 블랙이가 뭐냐고 서로 막 수군거리면서 블랙이 뭐지 뭐지 막 하더라고. 아메리카노 싫다네. 아메리카노가 싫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발음 교정 강사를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서울특별시 사람들은 성격이 특이하다. 저는 이상이 없지만 듣는 사람들 이상하다고 느껴요. <laughs> 발음 좀 이상하다고 느끼죠. 주다산교회 권순호 목사님이 손녀한테 책을, 책을 읽어줍니다. 다리미, 뜨거운 다리미. 그러니까 딸이 아빠 책 읽어주지 마 그랬대요. <laughs> 뜨거운 다리미 하니까 우리는 못 느끼지만 딸이 들을 때는 뭐가 좀 이상하다고 느낀다. 발음이 좀 이상하다. 네, 뜨거운 다리미. 이상합니까? 네, 뜨거운 다리미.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예, 모범. 예, 내가 표준말 쓰면서 표준말 해야 되는데 내가 사투리 쓰면서 사투리를 쓰지 말라 하면 좀 안 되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이 공부하는 거 참 원하시죠? 책상에 앉아 있으면 부모가 그냥 기분 좋지 않습니까? 자녀의 성적에 따라서 부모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부모는 뭘 합니까? 티비 앉아가지고 텔레비 보면서 사랑의 콜센터, 미스터 트롯 보면서 야 공부해 그럽니다. 그러면, <laughs> 그러면 아이들은 그 나이 때 보고 싶은 게 더 많아요. 더 많습니다. 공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모가 먼저 공부하는 모범을 보여줘요. 부모가 먼저 책 읽는 모습을, 일 년에 책 한 권 안 읽으면서 자녀들한테 책 읽으라 공부하라 하면요, 자녀들은 책상 앞에 앉아있지만 딴, 딴 짓을 하고 엉뚱한 걸 하고 있어요. 부모 볼 때는 책상 앞에 앉아있지만. 그러니까 부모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자, 연속곡을 본다. 노트를 들고 앉아요. 장수를 들고 앉아서 공부하는 겁니다. 어떻게 공부하느냐? 내가 작가라면 저 다음 회는 이렇게 전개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작가라면 저 대사가 아니라 이 대사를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예. 내가, 내가 만약 사랑의 콜센터 진행자라면 저 때는 멘트를 이렇게 날리면 좋겠다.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식이 볼 때, 아, 우리 부모님은 사랑의 콜센터를 보면서도, 연속을 보면서 공부를 하시는구나. 이게 얼마나 도전이 됩니까? 나도 공부해야지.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먼저 부모가 모범을 보여야 된다. 신앙도 뭡니까? 모범입니다. 우리가 자녀들 앞에서 신앙의 모범을 보여줘야 돼요. 자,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사자가 이르시되 그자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자, 천사가 자, 손대지 말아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모범을 보여줬어요. 누가 앞에서? 이삭 앞에서. 일부러 한 것이 아닌데 그냥 순종했는데 사실은 그것이 뭐, 무엇입니까? 이삭의 일평생의 삶 동안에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것을 모범으로 가르쳐 준 거예요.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삭의 일평생의 삶 동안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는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냥 평생 가르칠 신앙교육이 거기서 한 번에 다 완성돼 버린 겁니다. 왜? 아브라함의 모범을 보였기 때문에. 순종의 모범, 그렇죠. 하나님 경외하는 모범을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은 거기서 완전히 교육을 받은 거예요. 받은 겁니다. 그뿐이 아니죠. 수풀, 수풀에 양이 발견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그것에 또 교육받은 거예요. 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경외했더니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구나, 채우시는구나, 공급하시는구나. 그러니까 평생을 가르쳐도 어려운 그 신앙교육이 단 한 번으로 다 끝나버린 거예요. 이삭의 나이가 그때 몇 살이냐? 최소한 열다섯 살. 어떤 사람 막 계산 잘못해요. 서른아홉 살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열다섯 살 정도를 보면 정확해요. 아버지를 충분히 밀칠 수 있었지만 이삭은 순종해서 묶였고 그리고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이삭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인정하셨어요. 자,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삭은 그 한 번으로 모든 신앙교육을 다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한 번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채우신다는 것을 이삭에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리학에서 이삭 콤플렉스라는 말이 나왔죠. 뭐냐? 지금 이삭이 두려운 상대는 아버지가 아닙니다. 칼을 잡고 자기를 잡은 아버지가 아니라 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신 하나님이 더 두려운 거예요. 앞에 칼 들고 선 사람보다 그 뒤에 있는 사람이 두려운, 이게 바로 이삭 콤플렉스거든요. 그래서 이삭은 어떻게 되었느냐? 이십육 장 일, 이 절에 보면 시작. 자, 네. 자, 그랄로 가서 블레셋 아비멜렉에 이르렀다. 블레셋 땅 중에 이제 지명이 그랄이 있어요. 그랄하고 블레셋은 같은 겁니다. 같은 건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흉년이 들어서 야, 내가 애굽으로 내려가서 농사를 지어 살겠다. 여기서는 굶어 죽겠구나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가지 말고 그냥 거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흉년을 피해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가지 말고 여기서 살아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십이 절 십삼 절 가니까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해 마침내 거부가 되어. 이삭은 그대로 순종했어요. 그래서 백 배의 결실을 거두고 부자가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지요. 그 순종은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아버지로부터 배운 거잖아요. 아버지가 하나의 명령이면 자기도 잡아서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사람이다. 그 순종을 이삭이 배워서 그대로 순종했더니 백 배나 결실을 얻게 되었다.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경외하는 모습을, 모범을 보이면 자녀들도 그렇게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으면 자녀들도 똑같이 따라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주일을 성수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자기들 아, 주일을 성수하는 게 중요하구나 알 것이고, 여러분들이 십일조가 참 중요하다 알면 자기도 그렇게 배울 것이고, 여러분들이 아니다 하면 자기는 똑같이 그렇게 아니다 똑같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이삭이 그대로 배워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 땅에 거해서 농사 지어서 백배의 결실을 거두었다. 그냥 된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순종에 대한 복을 주신 거죠. 순종에 대해서 대가를, 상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이것은요, 순종에 대한 상입니다. 자, 쌀 한 가마니 하는데 백 가마니 할 수 있어요? 없, 없습니다. 한 가마니 반은 가능하지만 쌀 한 가마니 하는데 어떻게 백 가마니 거둘 수 있습니까? 이건 어렵지요. 이것은 기적입니다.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왜? 순종에 대한 상으로 주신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삶의 우선순위 시작. 하나님과의 관계 가장 중요하다. 두 번째로 순종이 중요하다. 세 번째로 모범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순종하고 모범을 보여서 여러분들의 가정들이, 자녀들이 여러분을 따라서 같이 배우고 복된 믿음의 명문 가정 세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살아가면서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게 하시고 순종과 모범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들을 믿음 명문 가정으로 세워주시옵소서. 내가 아브라함 같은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우리 자녀들이 이삭 같은 하나님의 사람 되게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